안녕하세요, 몽글락입니다. 겨울도 이제 끝이 나려는지 매서운 추위도 한풀 꺾인 것 같은데요. 봄맞이를 해야 할 것 같은 요즘입니다. 제가 지난 추석 할인 행사 때 여름 모자를 뜨려고 실을 샀었거든요. 바늘이야기 모아나 캠비 버킷햇을 뜨려고 모아나 실과 캠비 실을 샀었어요. 그런데 생각보다 빨리 완성하게 됐습니다. 바로 괌으로 여행을 다녀왔는데요. 막상 가보니까 왜 여러 번 가는 분들이 많은지 알겠더라고요. 괌까지 싸들고 간 뜨개질 실로 완성한 모자, 어떻게 완성됐는지 보여드릴게요. 사실 이번 여행에서는 뜨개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아무것도 안 가져가려고 했는데 혹시 모르니까 일단 챙겼습니다. 최소한으로 가져갈 수 있는 걸 고르다 보니까 이 모자가 생각나더라고요. 충분히 반나절이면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았고 현지에서 완성해서 써보고 싶은 거예요. 이렇게 또 혼자만의 미션을 만들어서 해봅니다. 그러다 조금 일찍 일어난 어느 날 드디어 시작해봅니다. 모아나 실은 전에도 모자 뜰 때 써봤는데 확실히 이런 실 치고는 부드러워요. 그래도 잘 안 밀려서 뜨개질 하는 동안 힘이 들어가는 건 어쩔 수 없었습니다. 이 모자는 모아나 실과 캠비 실을 합사해서 뜨는 방식인데요. 바늘이야기 유튜브 채널에 영상이 있거든요. 그 영상을 보면서 떴어요. 버킷햇은 몇 번 떠봐서 어려움 없이 뜨고 있었는데 마지막 마무리에서 위기가 왔습니다. 캠비 실을 7가닥 합사해야 하더라고요. 또 귀찮은 거 싫어하는 제가 호텔에서 실을 널브러둘 순 없을 것 같아서 모아나 실로 일단 마무리를 했어요. 그런데 합사했을 때랑 별 차이가 없더라고요. 우선은 이렇게 완성해서 쓰고 다녀봤는데요. 괌 햇빛이 엄청 뜨거워서 이 모자로는 안 되겠더라고요. 결국 여행 동안에는 가져갔던 모자를 썼고 이 모자는 쇼핑몰 갈 때 썼어요. 그리고 집으로 돌아와서 원작대로 캠비실 합사를 해봅니다.
요령도 없고 결국 이 모양입니다. 아마 이 모자를 뜰 때 가장 큰 위기가 바로 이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요. 다시 심호흡하고 하나씩 천천히 해서 7가닥 합사를 성공했습니다. 그런데 확실히 뭔가 더 세련된 느낌이죠. 모아나 캠비 버킷햇의 특징을 잘 살리려면 꼭 원작대로 뜨는 게 좋겠어요. 그동안 예전에 떴던 이 모자 하나만 주구장창 썼었는데 이제 곧 다가오는 봄부터 이 새로운 모자도 부지런히 쓰고 다녀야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